짜잔.
<laughs> 도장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라 했습니까? 언젠가 이게 빛을 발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다들 이제 허겁지겁 이걸 띄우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난 뭘 한다? 난 이제 내 걸 한다. 남들 경험치 추가 할 때, 자, 나는 도장 돌릴 겁니다. 쉬는 시간 끝났어요? 걱정하지 마요. 어차피 오늘 내로 안 끝나니까. 갑니다. 700개 있거든요. 700개로 첫 번째 칸만 졸업해보자. 첫 번째만 졸업하자. 여태까지 소중하게 모은 이런 씨. 여태까지 소중하게 모은 700개입니다. 왜 이러세요? 워리어 1번 각인 치유량이 그렇게 잘 뜬다고 아까 방패단 힐러님 거 봤어요. 끔찍하던데. 내 것도 왜 이렇게 치유량이 많이 보이지? <clears throat> 오늘 목표는 야이씨 이런 미친 뭐야 이게. 아니 오래 살겠네 워리어? 아, 기분 나쁘게 치유량이 많이 보이던데? 아니 장난치나? 치유량에다가 뭐 약 타놨습니까? 왜 이래? 치유량이 왜 이렇게 많이 보이냐? 필요 없어요. 야이씨. 아, 이건 좀 아깝다. 아하이. Yes. HP 가져갑니다. 4. 받모뎀 줬으면 좋겠다. 오늘 진짜 덥네요. 기온이 많이 높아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덜 덥습니다. 어제도 진짜 더웠거든요. 뭐야 이건. 아니야, 이거 1번부터 다시 돌릴까? 이거 그냥 1번부터 다시 할게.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 1번은 HP 전전전 아니면은 그냥 안 쓸게요.
<clears throat> 오우, 오씨. <laughs> 와우. 야우, 이게 무슨 일이야. 사용. <laughs> 와, 따마 세상에. <laughs> 네, 권성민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돌리기 잘했네요. 그니까요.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래도 받모뎀 써야 돼. 받모뎀 써야 돼. 이거 여기 두 번째 반모뎀이었죠? 그래, 아니야. 여긴 받모뎀 써야 돼. 아우, 씨, 시꺼맸네요. 아우. 2단계 HP가 전전전인데 버리는 게 맞겠죠. 영훈님이 진짜 완전 고스펙이면은 그것도 유효 옵션이긴 한데, 저는 지금 비슷하게 나왔는데 돌렸어요. 4만 근처. 4만 근처라면 저라면 돌립니다. 아, 그럼 받모뎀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중에 더 모아서 돌리는 게 나쁘지 않죠? 요즘에 계속 쟁하시느라. 어우, 대머리 어서오고. 뭐가 펑이야? 뭐가 펑이야? 어우, 이 깜짝아. <laughs> 목은 펑펑. <laughs> 목은 이 펑펑. 경추? 나에게 더 이상 경추는 필요가 없지. 왜냐면 이미 있기 때문. 골추 골추 강추라고? 이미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거잖아요. 자, 받모뎀. 받모뎀 아니면 떡방어력. 드세요. 받모뎀 아니면 떡방어력 좋습니다. 1번 각인은 뭐임? 상태 이상 저항이야. 뭔 일이야? 만두 왔어요. 야, 만두 어서와요. 만두 왜 이렇게 반갑냐. 지금 이거 각인 프리셋이, 오우, 야, 안 씁니다. 하나가 등급이 아쉽네요. 안 씁니다. 만사시부리. 방패단 길마 만두님, 데이브님께서 길드가입 문의 주셨어요. 우리 헤임달 6서버 데이브님께서 길드가입 문의 주셨음. 야망을 가지세요. 방패단 오시는 거야? 아까 물어보시던데? <laughs> 데이브님 오시면 물어봐요. 아까 데이브님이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던데? 세이지 형님까지? 세이지 형님까지 오면은, 세이지 형님까지 오시면 한순간에 살벌한 길드가 되는데? <laughs> 마음 놓고 폐관 수련을 이어나갈 수가 있다고? 아니 무슨 폐관 수련을 맨날 해. 필요 없어. 짜이. 허이.
필요 없어. 떠라 전설 받모뎀 가자. 400개지만 나와라 제발. 나도 400개로 좀 잘 뜨면 안 되나? 아하, 이거 뭔가요? PVP 반모뎀이잖아. 대장 저 이번에 전형 전 치저로 했는데 무난할까요? 받모뎀 가고 싶었는데, 근데 치명타 저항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전설 세팅이 아닌 이상은 치명타 저항도 max를 찍기가 힘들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치명타 저항이 등급이 높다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일단 유효 옵션에다가 세 번째 거를 조금 높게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진사장님. 아, 이거 PVP 뭐야 이거. 네, 어찌됐건 뜬 거 축하드립니다. 부럽네요. 전설아, yes. 전설아, 이런 shit. 전설아, 받모뎀, 받모뎀, shit. 어허, PVP 말고요. 물 떠놓고 기도할게. 우리 대장 좋은 거 하나만 떠달라고. <laughs> 아이고, 진사장님 고맙습니다. 기분이 저 좋구만. 기분이가 좋아요. 300개 깨진다. 300개 깨진다. 자, 이제 200개. 오! 야! 오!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고맙습니다. 치명타 저항 18% 가져갈게요. 와, 씨, 미쳤네, 이거. 야, 나 이거 처음 봐. 전설 배경 처음 봅니다.
패배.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o with an extremely deep.